원래 중국은 지난 수십 년 동안 세계의 공장 역할을 해왔어요. 굉장히 싼 제품을 전 세계, 특히 선진국 소비시장에 공급을 하면서. 근데 중국이 이제 뭘 선언한 거냐면, 우리는 수출을 늘리고 싶어. 우리가 투자도 할 거야. 그동안에 우리가 많이 만들었던 저부가가치 공산품이 아니야. 우리는 질 좋은 제품을 만들 거야. 로봇, AI, 전기차, 배터리, 항공우주, 첨단화학. 이미 선진국들이 잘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분야거든요. 그럼 결과는 뭘까요? 해외 수출 시장에서 중국 기업들이 막 쏟아져 나오고 서방 기업들, 우리나라 기업들과 치열하게 이제 맞붙는 거죠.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싸움이 될 겁니다. 중국 기업들이 빨리 나가 떨어지지 않을 거예요. 왜냐고요? 뒤에 중국 공산당이 있거든요. 채권을 정부가 찍어내서 돈을 빌리는데 만기가 수십 년이에요. 중국 정부가 특별 국채를 찍어내서 남아도는 물건을 해외로 쏟아내겠다라고 하는 정책을 계속해서 추진한다라고 한다면 우리 수출 기업들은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게 되고 매우 격화된 중국 기업들과의 싸움을 오랫동안 해야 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